저 문현동 금도굴 사건의 에, 비호공직자 아, 명단을 공개하겠습니다. 아, 이천이 년 삼월 이일 그 문현동 현장에 그 수직구가 완성되고 나서 그 도굴단 두목에게 에, 자금을 조달하고 어, 같이 그 금도굴이 완성될 수 있도록 어, 그 국가 공권력을 동원해서 공직자들이 어, 그 도굴단을 눈 감아주고 그게 기생해가지고 어, 빨아먹고 별짓을 다 했어요. 어, 그 어렵게 이 명단을 최초로 어, 공개하기 때문에 아, 이 공개하는 것은 제가 정충재가 책임집니다. 아, 첫 번째 그 공직자는, 그 공개할 공직자는 어, 그 당시에 서울 어, 시청에 아, 근무하던 어, 조동철이라는 그 육십 년생이 있습니다. 조동철의 주민등록번호는 육공공육이칠 다시 일공공육오일일입니다. 아, 현직 공무원이 도대체 그 월급을 얼마 받는지는 몰라도 삼억 원이라는 거금을 그, 어, 두목 백준흠에게 에, 투자하고 갖다 주고 어, 일 퍼센트, 백분의 일 퍼센트의 지분을 받았습니다. 그 서류가 저, 저한테 제 수중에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알게 되었죠. 이천이 년 오월, 어, 오월 초에 에, 도굴단의 두목으로 지목된 백준흠에게 일금 삼억 원을 투자하고 어, 현재 에, 서울시청 마케팅과 말단 육 급 직원이 거액을 서슴없이 투자한 것은 문현동 현장의 금을 두 눈으로 확인하지 않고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. 이 자는 그 후 백준흠 일당이 제주도로 무대를 옮겨 지하에 일제가 굴을 찾는 작업을 할 때도, 지하에 일제, 일제, 에, 일제가 파놓은 굴을 찾는 작업을 할 때도 주말마다 비행기로 현장에 날아가 도굴단과 함께 생활하였음을 알 수 있는 어, 김성태가 작성한 일기장이 에, 제 손에 있습니다. 그 일기장에 보면은 그 내용이 소상하게 들어가 있어요. 어, 어, 이 자가 아, 거액을 투자하고 공무원에게 삼억은 거액 아닙니까?
아, 어째서 그 어, 문현동 금도굴에 에, 개입했는지 어, 이자만 어, 말하자면은 수사를 하면은 어, 쉽게 모든 전모가 아, 나타날 것입니다. 아, 이자는 그 마케팅과에서 그 후에 에, 서울시청 자전거 담당관실로 옮겼고 그 이후에는 어, 어떻게 지내는지 제가.